사도 바울이 복음을 들고 다닌 고대 로마길 에그나티아 가도를 따라 나선 성지가 좋다. 비아 에그나티아의 전략적 요새 도시이자 비옥한 토지를 이뤄낸 물의 도시 에데사. 가는 곳마다 흘러넘치는 물줄기와 그 물줄기를 따라 자라난 푸른 나무들이 정말 아름다웠다고 하는데요. 십사 세기경 기독교 전성기를 맞이한 도시로 그 역사가 담긴 교회와 에그나티아 가도에서 가장 견고했던 고대 성채, 그리고 이를 증명해주는 이정표까지. 에데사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자, 이제 드디어 이제 펠라를 떠나서 이제 에데사로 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플로리나까지 이어지는 계속 여정 속에 드디어 이제 펠라의 답사를 마치고 이제 에데사로 이동을 하는데, 이게 이제 워낙 지방이고 시골이라 이 버스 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을 버스를 타고 에데사까지 가는 인근의 버스 터미널까지 가서 이제 다시 그곳에서 이제 에데사 행 버스를 어, 타게 됩니다. 물론 이제 데살로니가에서는 다이렉트로 이제 여러 도시를 거쳐서 가는 곳이 있는데, 자, 요것이 이제 에, 버스 터미널인데 바로 이분이 천사 같은 분이에요. 우리가 에데사까지 간다고 하니까 어, 자기가 그 버스 터미널까지 지나가니까 타라고 하고, 아, 이게 또 차비를 받지 않고 무료로, 그리고 차를 이렇게 버스를 세워놓고 우리를 이곳까지 인도해준 정말 순간순간 만나는 하나님 예비하신 천사와 같은 분으로 인해서 이제 드-, 드디어 이제 무사히 에데사행 버스 터미널에 도착을 했고요. 자, 이곳에서 이제, 어, 버스표 확인하고 또 이제 한 이십 분 후에 이제 에데사행으로 가는 버스가 온다. 그리고 자, 막간의 시간을 이용해서 역시 이제 우리가 이 점심을 먹을 시간이 없었고 또 마땅치 않아서 어, 이런 때를 위해서 늘 이 비상 식량으로 <laughs> 컵라면을 가지고 다녀요. 야, 근데 이게 한국 사람에게는 라면, 더군다나 컵라면이 있다는 거는 이동 중에, 아, 이게 네, 이제 뜨거운 보온병에, 예, 만일을 대비해서 물을, 음. 뜨거운 물을 아침에 나올 때 이렇게 하고, 점심때가 되어도 이제 충분히 이 컵라면을 먹을 만한 물이 되고, 야, 요게 이제 이영란 피디가 <laughs> 해온 김치,
너무 맛있어요. 갑자기 고향 생각이.
양배추 김치예요. 이게 아무래도 소화력도 좋고 또 양배추 아주 맛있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에데사로 가는, 어, 버스가 도착을 했고, 이제 짐을 싣고 드디어, 아, 이 에데사는 이 비아 에그나티아의 도상에 난 도시 중에서 가장, 아, 전략적으로 중요했던, 어, 도시가 이제 에데사고요. 사실 에데사 하게 되면은 고대 마케도니아에서 이미 주전 팔 세기 전후에서 최초의 도시 수도가 이 에데사잖아요. 또 에데사 자체가 이제 물의 도시라고 하는 곳인데, 자, 이렇게 어, 드디어 에데사까지 왔는데, 자, 보시죠. 이게 이제 언덕 위에 이 요새 성벽으로 둘러싸인, 어, 요새 도시가 있었고, 그 아래 이제 또 고고학, 아, 유적지가 있고 드넓은 평야가 있는데, 자, 드디어 그 유명한 에데사에 도착을 했는데 역시 중심에, 네,
역시 마게도니아는 역시 알렉산더 대왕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에데사의 중심을 이루는 가운데에 아주 어, 젊은 알렉산더 대왕의 또 동상이 있으니까 정말 발칸에 마게도니아를 온 것 같아요.
네. 네, 정말 이 그리스의 모든 도시들이 동상의 나라라 할 정도로 수많은 동상이 있죠. 알렉산더 대왕, 필립 이 세, 아리스토텔레스, 정말. 자, 이렇게 드디어 이제 에데사에 도착을 했는데, 우리가 잡은 숙소가 이게 이제 이천 수백 년 전 강력했던 그 성벽, 그 요새 그 위에 세워진 집이에요.
아니, 이 호텔이 에데사로 올라온 아크로폴리스의 성벽이랍니다. 이천오백 년 전에 세워진 성벽을 그대로 위에 이렇게 집을 지었어요. 와, 그 위에 세워진 집을 그대로 이렇게 어,
우선은 이 에데사의 올드 시티의 어, 건물 자체가 전형적인 발칸, 이 마게도니아의 그 스타일을 가지고 있고, 또 이것이 이제, 어, 관광 도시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이제 역사적인, 어, 역사가, 어, 축적된 도시이고, 어, 벌써 이제 십일월, 십이월에 추워진, 예, 예.
이 에데사의 아크로폴리스 위에 이렇게 있고, 여기에서는 고대로부터 저쪽 골짜기를 통해서 이 에그네티아 길을 따라 에데사를 넘어 일루리곤으로 가는 아주 길목에 있는 곳인데 한번 보시죠.
네, 아까 드론에서도 보셨다시피, 그렇죠.
와,
참 탁 트인 위에서 내려다본 에데사 평원, 그리고 아주 특징적인 것이 굉장히 비옥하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에데사 자체가 그냥 물의 도시라 할 정도로 정말 많은 샘이 솟아나는 곳, 그랬기 때문에 이제 도시가 되었죠.
지금 저는 이 에데사의 아크로폴리스 언덕 성채 안에 들어와 있는데, 이 성채 안에 곳곳에서 물이 솟아나서 이렇게 흘러서 이 폭포를 이루고 그 물이 온 아랫동네를 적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곡창지대이면서 이 성, 이 위에는 또 방어선이 되죠.
그렇죠.
그래서 이 에데사가 중요한 것은 물의 여왕이라 부릅니다. 물의 도시. 그러니까 물 하면 에데사를 떠올릴 정도로 아주, 예, 좀 감인데 저건. 예.
네, 아주 이곳에, 어, 보시죠. 아주 그, 특히 그리스 북쪽에 <laughs> 하나 떨어졌어요. 아쉽게도 이게 물에 안쪽에 있어서 이제 꺼내지는 못했지만은 어쨌든 이 마게도냐 지역에, 그렇죠.
어, 이거, 이거 어떡하지? 이거, 이거. 감이 하나 떨어졌어요. 에데사 감.
그리고 나중에 이제 슈퍼나 이제 야채 가게에서 사봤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아, 이게
어쩜 우리 한국과 비슷한 맛을 가지고 있고요.
세상에, 아니, 이 올리브 열매가 굉장히 커요. 하나하나가. 정말 올리브가 알알이 저렇게 큽니다.
그러게요. 어, 시장에서도
그러니까 이스라엘 것하고 종이 다른 건지 아니면 이 지역에 올리브가 이렇게 잘 자라는 건지.
예, 예, 이스라엘의 발라디라고 하는 맛있는 올리브는 굉장히 작거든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우리, 그래도 이건 제가 본 것 중에 작은 편에 속하는데
평균 두 배 이상 되는. 그래서 정말 몇, 예,
시장에서 보면 알이 아주 이렇게 큰 게 있어요.
예. 어, 하나만 입에 넣어도 정말 이 반찬인지 밥인지 모를 정도로.
야,
역시 그리스는 이제 올리브, 어, 생산지로 유명하잖아요. 본토뿐만 아니라 이제 섬 지역에도 그렇고. 자, 이제 에데사에서 왜 이곳이 이제 가장 아름답냐?
이 에데사 곳곳에 이렇게 많은 물이 흐르고, 이 보세요.
바로 이곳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정말 <coughs> 고목들로 이루어진 마치 숲 같아요.
이 에데사의 역사를 말해주는 것 같아요.
와, 저 나무. <laughs> 이게 나무가 줄기가 이렇고 이 안이 집이야, 집, 집.
예, 오,
보세요. 와, 어떻게 이런 나무가 있을까? 제가 들어와도 이렇게 예, 움막처럼 돼 있으니까 겉에서 본 전체 둘레는 엄청난 거예요.
그렇죠. 정말 눈비가 올 때는 이 집으로 사용해도 될 정도로, 어, 큰 나무에 속이 비었고, 그만큼 또 이제 물이 아주 깨끗하고 늘 푸르르니까, 예, 이렇게 잘 자랍니다.
야, 이건 정말 천년, 어? 천년도 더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이 나무가 너무 크니까 이 나무의 위엄이 느껴지고, 이거 보세요. 어떻게 이렇게까지 자랄 수 있을지.
에데사를 비롯해서 이 에그네티아의 고대 도시 중앙에는 정말 큰, 우리로 치면 이제 느티나무와 같은 이, 이곳에서는 플라타누스 나무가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어느 곳을 가도 개천에 이제 물이, 어, 솟아나서 흘러 아래로 내려가잖아요. 예, 주-, 조금 전에도 우리가 이제, 어, 오래된 나무도 봤지만,
정말 동화책에 나오는 그 나무가 말할 것 같은 그런 나무예요.
맞아요. <laughs> 아주 그 다양한 나무의 모양 자체가 정말 고대 도시다라는.
이 나무의 나이가 이천십구 년도 기준 사백십오 년 된 나라입니다.
이야, 어떻게 이 사백여 년의 세월을 어, 병들지도 않고 푸르르게, 또 이것은 속도 비지 않고 정말 건강하게 이렇게 자랄 수가 있나.
사백십오 년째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정말 나무 자체가 여행에 또한 아주 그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경건하죠. 네, 사람은 불과 백여 년이지만 나무는 수백 수천 년을 어, 살아갈 수 있고, 내 대부분의 많은 나무들이 이렇게 이제 냇가에 푸르름을 유지하고 있고요. 아, 이 할머니께서 뭔가를 우리에게 보라고 아주 안타까운 마음으로 막 설명을 해주는데 제가 이제 잘 알아듣지를 못하니까 아, 따라오시라고, 따라오라고.
아, 어허. 아,
네, 궁금해요. 과연 이 할머니께서 우리에게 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 이렇게 하면서, 네, 물의 도시답게 정말 곳곳에서 물이 솟아나 흘러가고 이 아래로 내려가는데 무슨 절벽 같은 거를 보여줄 것 같은 생각이 들었는데
물의 나라야. 오, 오, 포토.
세상에 이곳에 오니까 네, 이 아래에 수많은 보시죠.
이야,
이, 이 폭포들이 정말 여러 개가 곳곳에서 흘러 아래로 흘러가 이 아래 평야를 적십니다. 정말 에데사는 아름답기도 하지만 비옥하기도 하고요. 정말 이 그리스 산지에서 이렇게 물이 많은 곳이 드물 정도로 정말 천연의 요새로서의 기능과 정말 풍요로운 물과 함께 아주 비옥한 토지, 그리고 이 에데사 자체가 유명해진 것은 특히 로마 시대 때의 네아폴리에서 알바니아의 일루리곤, 아드리안 해까지 가는 비아 에그나티아가 이곳을 지납니다. 그래서 그 아름다움을 더해줘요.
이렇게 아담한, 아담한 교회가 폭포 바로 옆에 이렇게 있어요.
네, 에데사의 폭포 바로 위에.
평안해지고, 어, 사도 바울이 갔을 에그나티아 길을 따라 가다 에데사에 이렇게 아름다운 마을, 그리고 아, 차분하고 기분이 좋아지는 교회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조용하고 또 한산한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바라보고 드리는 기도. 아마 고대 에그나티아 여행자들은 아마 이런 교회에서 안전을 또 어, 기도했겠죠.
어, 특히 이 에데사에서도 가장 유명한 이 폭포, 폭포가 있는 이 절벽가를 따라서 생긴 이 지역을 바로시라고 부릅니다. 이 발칸 지역의 아주 전형적인 건축 형태를 볼 수 있는 아주 귀한 곳이죠.
그렇죠.
돌을 쌓되 나무 한 켜 쌓고 돌을 쌓고 나무 한 켜 쌓고 그다음에 돌, 이 나무로 이렇게 역할을 하고, 그리고 보면 이 서까래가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길쭉한데 여기 보면 요렇게 요렇게 에, 아주 그 활처럼 휘어 있는 형태를 가진 게 아주 독특합니다.
그렇죠. 또, 예, 기둥들을 하고 석가래를 하고. 네, 아주, 어, 바로시라고 하는, 어, 만약에 에데사를 간다 하면 이 바로시라고 하는 <laughs> 이 올드 시티를 꼭 찾아가시길 바라고요.
예, 문도 그렇고, 예, 예, 더 크지도 않아요. 이렇게 해서 계세요. 이렇게
이곳에서 드디어 이제 보다 과거의 에데사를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또 하나 이제 중요한 곳이 바로 십사 세기에
이미 십사 세기에 이렇게 교회가 서너 개 있습니다. 이게 저 끝에는 베드로와 바울의 교회도 있고, 그래서 이 에데사는 사실 십사 세기가 전성기를 맞이한 기독교 도시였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예, 들어오시면 전형적인 비잔틴 양식의 이렇게 삼 층의 지붕을 한 교회를 보시게 됩니다.
예, 이제 십오 세기를 전후한 오스만 제국의 확장으로 인해서 점령당하고 많은 교회들이 이렇게 파괴를 당했습니다.
오, 세상에, 이게 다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인데 이 교회가 훼손된 것은 다 오스만 터키 때에 이렇게 훼손을 시켰고, 얼마나 이 성화를 그냥 없애려고 이 플라스터의 이 아름다운 성화들을 다 정으로 이렇게 해도 우리가 윤곽은 저렇게 찾아볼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콘 성화들을 예, 이렇게 남은, 어, 성화를 통해서 아픈 기독교 역사를 떠올리며 또 한때 이 에데사가 얼마나 기독교가 부흥했던 도시였는지 아주 전형적인 비잔틴 시대 때의 교회 모습, 어, 무엇보다도 사도 바울이 복음을 들고 에데사를 지났을 그런 도시이기 때문에 더욱 값집니다.
예수님의 생애가 기록되어 있고, 탄생에서부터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그리고 성경에 기록된 다양한 대표적인 스토리들을 이렇게 성화로 그려놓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복구하고 수리할 수 있는,
네, 거의 육백 년, 칠백 년 됐는데 저 플라스터의 성화가 너무 선명하게 잘 남아 있습니다.
네, 예, 복구하기 힘든 이유도 있겠지만 아픈 기독교 역사이면서 은혜로운 성화를 보면서,
그러니까 이 <clears throat> 에데사의 아크로폴리스 언덕 위의 동네와 농사를 짓는 땅 아래 다운타운하고 이 필수랍니다. <laughs> 상징적인, 그러니까 언덕 위를 내려가고 올라가기 위해서 이 돈키가 필수적인 전형적인 에데사의 농부의 모습이 이렇게 아주 재미있게.
그렇죠. 아주 정감 있는 마게도냐. 네. 그렇죠. 네.
<laughs> 하도 여기를 만져가지고 여기도 <laughs> 어, 이러면 안 되죠.
<laughs>
얘는 안 되고 다 밑으로 가야지.
자, 자, 여행 중에 맞는, 어, 청동, 어, 동상, 바로 이곳 이 에데사의 아주 전형적인 전통적인 모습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반갑습니다.
자, 이제 아까 이제 바로시라고 하는 이제 올드 시티 구역에서 걸어서 한 오 분, 십 분만 나와도 현대의 이렇게 아름다운 또 번화한 중심가를 보시게 되는데, 아주 뭐 정말 어, 비도 와서 촉촉하지만 보시지요. 마을 중앙에도 이렇게 아주 오래된 아주 수백 년 된, 아, 어, 플라타너스 나무가 이렇게 있고 정말 아주 쉽게 많은 물들을 활용을 해서 분수도 만들고. 네, 요게 이제 뭐 십이월 초, 어, 어느새 이곳에 이제, 어, 크리스마스, 아직도 이 기독교.
이제 십일월이라 크리스마스 준비를 이렇게 해놨네요.
그렇죠. 네.
예.
너무 아름다워요.
그래.
어, 그리스 전체가 이제 정교회 국교잖아요.
아,
그래서 이 크리스마스를 준비하는, 어, 성탄 트리를 얼마든지 쉽게 볼 수 있어서 또 정감 있는, 어, 땅이기도 합니다.
이야. 여기 정말 고깃집이네요.
아, 네.
라블라. 야.
드디어 발견을 했어요. 시내에 아주
이야, 오. 그러니까 이 고기를 통째로 바베큐해서 썰어서 파는 집, 이게 진짜 발칸에. 이 마게도니아 진짜 고기, 와, 이거 보세요.
네, 비싸지도 않고 빵에 이렇게 어우 보시죠. 아주 헉, 불에 바베큐 한 것을 쳐다보고 있으니까 <laughs> 먹어보라고.
오. 오.
오.
오.
정말 이 빵에 이 돼지고기 바베큐 넣고 야채 듬뿍 넣고 짭짤하게 정말 맛있는 이 그리스가 아주 그, 어, 돼지고기 요리가 굉장히 발달되어 있어요. 이렇게 바베큐로 해서 샌드위치로 접시에 주기도 하고 말아서 이렇게 먹기도 하고 또 정말 다양한 요리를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어, 그리스입니다.
포크, 포크. 포크. 예, 빵에 싸주는 거를 그냥 달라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고추장.
돼지고기 요리죠.
야, 이 돼지고기는 사실은 이게 고추장에 <laughs> 발라 먹어야 제맛이잖아요.
네, 여행 중에는 약간의 고추장이 필수입니다.
음. 네, 뭐 빵도 고추장 이렇게 해서
세상에 이런 맛은 제가 정말 그리스에서 처음입니다. 에, 거기에다가 치즈까지.
치즈를 삼겹살 고추장에 먹으면 맛이, 음, 이거야말로 동서양의 조화.
그렇죠?
<laughs> 이야, 이 돼지고기의 느끼한 맛이 전혀 안 나.
어, 고추장 돼지고기에다가 아, 치즈로 <laughs> 먹는 맛도
이 고추장만으로도.
아, 정말 맛있어요. 요거 한 삼 유로, 사 유로밖에 되지 않는데 이렇게 한, 아우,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에데사의 요새 위에 도시를 봤다면 여기에도 로마 시대 때의 유적이 있다고 해서 이제 내려가 보는데요. 이 로마 시대의 유적이야말로 바로 우리의 이 답사 목적인 비아 에그나티아, 로마 시대 때의 도시가 이렇게 있었습니다. 한 삼십여 퍼센트 정도 이제 발굴을 해서, 어, 드러냈는데 바로 이 에데사 오늘날의 도시 아래쪽에, 예,
저렇게 이제 아크로폴리스 언덕 위에 에데사의 도시가 있고, 그 아래쪽에 바로 이 고고학 유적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죠.
이 에데사가 무엇보다도 이 고대 로마에서 이 아시아로 연결되는 고대 에그나티아 길이 지나가면서 이 로마 시대 때 다시 한번 주목받는 도시가 바로 에데사입니다.
그렇죠. 네, 정말 어, 전략적으로도 중요하지만은 무엇보다도 로마가 이 로마에서 이제 마게도냐를 거쳐 아시아, 중동으로 진출하는 길목이잖아요. 그랬기 때문에 이제 로마가 심혈을 기울여서 도시를 건설을 했고요.
이 북문, 남문, 동문 해서 아직 일부만 이렇게 개방이 되어 있는데 이 마케도니아에서 발견된 성채 중에서 가장 견고하고 강한 이 성으로 알려진 게 바로 이 에데사의 성채입니다.
네, 아주
바위를 깎아서 이렇게 바닥을 어, 입구를 해 놨고요.
바닥도 잘 돼 있고 성으로 들어가는 입구도 굉장히 견고했습니다.
예, 어쨌든
그만큼 중요했던 로마 시대 때의 도시였죠.
태가 로마 시대 때 이어서 이 비잔틴 시대 때까지 연결되는 이 에그나티아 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요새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했던 성읍. 그리고 이 산을 올라가면서 내려가면서 반드시 둘러야 했던 도시가 바로 에데사입니다.
이 에데사는 이렇게 이제 사도 바울이 이 마게도냐 여러 도시들을 대략 칠 개월 가까이 여행을 하면서 그가 간 길은 바로 고대 로마의 에그나티아 길을 따라서 갔기 때문에 이 에데사를 둘렀으리라고 또 이렇게 확신합니다.
고고학 유적 관련자께서 우리의 이 루트, 어쨌든 이 일류관까지 연결이 되는 이 고대 로마 에그나티아 길의 흔적을 좀 보여주겠다고 어, 특별히 이렇게 동쪽 문을 열어서 안내해주고 있어요.
네, 계속 우리가 에그나티아, 에그나티아 하니까는 일반인들에게 개방되지 않는 지역 어딘가에 자기가 에그나티아의 그 증거를 있다고 하면서 정말 이분도 천사입니다.
오, 그래서 not public. But thank you.
<laughs> 우선 에데사에 와서 이렇게 고고학 유적지를 관심 있게 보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아주, 어, 우리 관심을 갖고 지켜봤고, 우리에게 진짜 이 에그나티아의 증거를 보여주겠다고 하시면서 이곳까지 왔는데, 이제 동문
활짝 열린 문으로 들어갑니다.
Here is the East Gate.
쪽에 유적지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Here you can get information about Via Egnatia.
Yes.
This is from Via Egnatia, this here.
오, the milestone
자, 정말 설레이는 이 순간, 이분이
Yes, yes.
of Egnatia.
아니었다면 그저 유적지만 보고 갔을 터인데,
Via Egnatia was
Yes, okay.
이렇게 분명하게 에그나티아가 지났던 이렇게 있죠.
one of the great Roman military roads built in, you can see.
Yeah.
주전 백사십 년에서 백이십 년 사이에 이렇게 에그나티아 건설이 되었고, 그 이정표가 발견이 되었어요.
Milestone.
아직도 이 에데사의 고고학 유적지는 일부만 발굴이 되어 있고, 저는 개방하지 않는 이 동쪽 게이트에 와 있는데, 이곳에 보면은 주전 백이십 년에서 백사십 년, 그러니까 주전 백사십에서 백이십 년 사이에 이 건설된 로마의 이 에그나티아 길이 이곳 에데사를 지나고, 이 길은 이 지금의 알바니아, 이 두러스, 즉 일루리곤까지 연결되는 로마의 군사로가 지난다라는 것을 이렇게 있고, 이게 중요합니다.
그렇죠. Roman military road. 네.
지금 아직 박물관에서 전시조차 하지 않지만 이곳에서 발견된 이 milestone이죠.
그렇죠.
이정표가 바로 이 로마 시대 때의 군사로가 이곳 이 에데사를 통해서 일루리곤까지 간다고 하는 아주 중요한 이, 이 발견된 이렇게 유물이 있습니다.
그렇죠. 정말
이곳에서 이곳을, 이곳을 지났을 사도 바울을 떠올리고요. 물론 이곳이 이제 군사로로 만들었지만은 이제 평화시에는 무역로, 그리고 이제 우편로, 그러면서 결정적인 것은 사도 바울이 에그나티아를 타고 복음을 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Yes.
자, 저 위에서 나온 엄청난 물, 예, 송수관.
Via Egnatia was there.
이렇게 해서 이제 에그나티아를 타고 에데사를 지났다고 하는 말씀을 해주셨고, 자, 에데사는 역시 물의 여왕, 물의 도시라고 하는, 어, 이름을 가진 것처럼 이렇게 이제 에데사에서 우리가 비아 에그나티아를 확인함으로써 이곳을 지났을, 복음을 들고 지났을 바울을 이렇게 떠올리며 에데사를, 어, 소개합니다. 정말 멋진 비아 에그나티아 복음의 길입니다.